우송대학교.
엔디컷 대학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한태용 군은 왜 엔디컷 자유전공학부에 지원하게 됐나요?
저는 아직 진로가 불확실해서요. 엔디컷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하게 됐어요.
아, 그럼 엔디컷 자유전공학부만의 장점은 무엇인가요?
어, 일 학년 때 엠비티아이 검사도 할 수 있고 교수님과 일 대일 면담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이 학년 때 스물일곱 개과 중 하나에 제가 제일 잘 맞는 학과를 정해서 갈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어, 태용아,
어, 이거 여기 뭐예요?
어, 나 매니지먼트 경영학 전공에 들어가려고 수업 들어왔지.
그래요? 경영학 전공 어떤데?
경영학 전공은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할 수 있도록 산업체 인턴 프로그램 및 현장 실습을 할 수 있어.
음, 참말로?
어, 그리고 경영학 전공은 신입생 전원이 북경 외대를 갈 수 있고, 제일 큰 장점은 마케팅, 국제경영 등 다양한 세부 전공이 있기 때문에 진로에 대한 폭이 넓지.
음, 그래요? 경영학 전공 한번 고민해 봐야겠는데?
태용 씨 어디 가세요?
아니, 지금 수업이 늦었어요.
어, 여러분 오늘 마케팅에 대해 배웠어요. 그쵸?
네.
어, 그럼 내일까지 여러분에게 있어서 마케팅이란 무엇인가 한 장으로 제출하도록 해주세요. 수업 끝났어요.
네.
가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어, 무슨 일이야?
아유, 교수님. 제가 자유전공학부 학생인데, 어, 이제 과를 정해야 돼서 그런데 글로벌 비즈니스 학과가 어떤지 설명 좀 해주셔요.
아, 우리 글로벌 비즈니스 학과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학과야. 글로벌 지역 전문가를 양성하는 특성화된 학과로 선정되어 국가에서 많은 지원을 받고 있고, 또한 사 년 동안 학교에서 다양한 프로젝트, 그리고 해외 연수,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국내에 국한되지 않은 폭넓은 비즈니스 기회도 포착할 수 있단다. 우리 학과를 선택해보는 건 어떻겠니?
음. 아, 네, 교수님. 얼른 갈게요. 예, 예. 이따 봬요.
태용 씨 무슨 전화예요?
아, 제가 과 선택 때문에 교수님한테 상담 신청을 좀 했어요. 얼른 가봐야 돼요. 네, 교수님. 안녕하세요. 아, 교수님. 제가 이번에 어떤 학과를 갈지 고민 중이어서
내가 추천하는 학과는 글로벌 복수학위 학과를 추천한다.
음, 그, 그 과의 장점이 뭐예요?
이과의 장점은 투 플러스 투 제도로 우송대학교랑 중국 자매대학교의 학위를 동시에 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.
음, 그거는 다 알고 있어요. 그거 말고 다른 장점은 없어요?
그치, 다 알고 있지. 음, 그러면은 이제 원어민 교수님과 중국인 학생들과의 강의를 통해서 언어뿐만 아니라 문화까지 배우며 각종 자격증 따기에도 용이하단다.
음, 어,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어쨌든 교수님 감사해요.
음, 그래, 그래.
저 한번 고민해 볼게요. 네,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
그래, 가봐.
안녕히 계세요.
음.
어, 아유, 선배님, 어디 가시는?
어, 태용아, 어, 나 이제, 아, 술 마시러 가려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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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선배님, 제가 아직 과를 못 정해서 그런디 금융세무과는 뭐 어때요?
음, 우리 과는 뭐 크게 보면 이제 금융 쪽이나 세무 쪽으로 이제 취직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.
아이고, 선배님, 자세히 좀 알려주시면 좋겠는데. 나 아직 과를 못 정해가지고 말이에요.
음, 우린 일단 금융 쪽으로는 이제 은행 실습이나 모의 투자 같은 경우로 이제 금융권에 종사할 수 있게끔 이제 우린 교육을 받고 있어.
어, 그거 참 괜찮겠네요. 음,
우린 세무 쪽으로는 이제 세무서 실습이나 아니면 이제 세무 관련 자격증 취득 등을 통해서 공채 시험에도 우린 대비를 할 수가 있어.
음, 되게 멋있네요. 근데 머리도 좀 아플 것 같은데.
머리가 좀 아플 거야. 그래도 이제 금융세무는 다양한 분야 쪽에 종사를 할 수 있으니까 잘 한번 생각을 해봐.
음, 에휴, 어쨌든 감사해요, 선배.
음, 난 그럼 이제 술 마시러 가야 돼서.